북한산 지금 정상에서 오늘 북한산 등반에 쓴 배낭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요. 백운대 안녕. 짜잔. 오늘 북한산에 올라왔는데 가방, 배낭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이렇게 이게 지금 18리터짜리였나? 18리터짜리 배낭을 들고 왔고요.
데이 하이킹도 할 수 있다는 걸. 우리도 데이 하이킹 할 수 있다.
저희도 데이 하이킹 합니다. 저희한테 막 데이 하이킹 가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저희도 데이 하이킹 가죠. 그리고 그때는 데이 하이킹에 맞는 가방을 쓰곤 합니다. 우선 오늘은 18리터짜리 배낭을 사용했고요. 여기 앞에 등산 스틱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북한산은 원래 알고 있는 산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필요할지 몰라서 보통 스틱 가져다니는 편이고요. 그리고 물 보면은 겉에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자, 지금 쓰고 있는 선글라스. 제가 눈을 한번 산에서 다친 다음부터는 선글라스를 꼭 갖고 다녀요. 그리고 핸드폰, 지갑. 아주 간편하게 그냥 카드 동전 지갑 갖고 다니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잡다한 것도 넣어 갖고 다니는 파우치인데 요즘에는 화장을 해요. 틴트. 그리고 이어폰, 그리고 제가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산에 간다니까 아빠가 홍삼 캔디를 <laughs> 엄청 많이 줬어요. 그리고 물에 타먹는 비타민.
얘는 이렇게 코 막힐 때 쓰는 태국에서 사온 거고요. 그리고 또 있네요. 물에 타먹는 비야. 마지막으로 고프로 배터리입니다. 이렇게 담낭에 한 번에 넣어서 갖고 다니고요. 자, 두 번째 걸로는 얘는 또 파우치인데 얘는 비상약품 파우치예요. 그래서 타이레놀 같은 두통약, 진통제, 그리고 코인 티슈, 혹시 모를 밴드, 그리고 정로환이나 소화제, 그리고 짜잔! 이거는 뭐냐면은 에피펜이라는 건데 양군이 PCT를 걷다가 말벌에 쏘인 적이 있어요. 근데 말벌에 쏘여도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다른데 좀 양군 같은 경우는 그 말벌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체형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한번 앰뷸런스를 탄 적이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꼭 챙겨 갖고 다닙니다. 말벌에 쏘였을 때 만약에 그런 반응이 나타나면은 이거를 허벅지에다 팍 꽂으면 된대요. 그래서 이거는 응급약. 그리고 이거는 헤드랜턴입니다. 데이 하이킹 그냥 한 두세 시간 산행? 한 네다섯 시간 산행인데 왜 갖고 가냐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혹시 모르게 조난을 당하거나 길을 잃었을 경우에는 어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당일 산행이어도 헤드랜턴을 챙겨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뒷판 보면은 지금 입고 있는 패딩인데 이거는 경량 패딩이라서 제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기도 하고 산에 올라가서 땀 흘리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쉴 때 체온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환절기 때는 패딩 갖고 다니는데 이거는 패딩에 달려있는 모자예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패딩이고요. 원래 지금도 제가 약간 목소리도 이상하고 그러는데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반팔 입고 있긴 하지만 같이 입었던 긴팔이고요. 그리고 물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저희 오늘 북한산 백운대 올라올 때 물 2리터 정도 그리고 음료수 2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원래 평소에 입고 다니는 레인 자켓 아니면 방풍 자켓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오늘 일기예보상으로는 비가 온다고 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래도 산의 날씨는 모르니까 혹시 해서 꼭 데이 하이킹 때 또 챙겨 다니는 옷입니다. 그리고 짜잔! <laughs> 바로 김밥이에요. 저희 김밥 먹을 거예요. 저희 점심.
그렇게 해서 간단하지만 꼭 필요한 것들은 꼭 챙겨서 다니는 데이 하이킹 백팩 언박싱이었습니다. 김밥. 가장 기본에 충실한 달걀, 단무지, 우엉, 오이, 햄, 어묵. 다음번엔 내가 김밥 사줄게.
아, 백운대 한 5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쓰레기가 많네.
나도 하나 주웠어.
다음번에 쓰레기 좀 주워야 되겠다. Hi there. Thank you. Are you from Australia?
No, from Switzerland.
Ah, <laughs> sorry. <laughs>